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통령 김영삼 구단입니다. 자, 최정 구단과 문민종 3단의 2연전이 벌어졌는데요. 그 중에 이제 첫 대국이었습니다. 백을 잡은 최정 구단이 우상귀를 이으니까 문민종 3단이 한 칸을 뛰고 상변을 벌렸는데, 이렇게 최정 구단은 이런 식으로 모양을 펼치는 바둑을 굉장히 좋아하는 타입이고요. 문민종 3단은 먼저 실리를 차지하는 바둑을 좋아합니다. 그 예전에 이제 일본 바둑계에서 다케미야 구단은 이렇게 모양을 펼치는 우주류 바둑을 뒀고, 고바야시 고이치 구단은 지하철 바둑이라고 해서 아주 처절한 실리파, 3선 이상으로는 돌이 안 가는 처절한 실리파였는데, 그 대국을 연상케 할 정도의 실리와 세력으로 나눠지는 바둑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우하귀 쪽을 붙였고요. 최정 구단은 날일자로 좌상귀를 씌워서 계속해서 모양을 키우겠다라는 뜻이고요. 좌하귀 쪽에서도 중앙 쪽을 두텁게 막아두면서 흑의 실리와 백의 세력으로 명확하게 나뉘는 바둑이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서로 호각의 결말이고요. 자, 붙였는데 이 상황에서는 이제 여기를 늘게 되면 여기를 한 칸을 띄어서 붙인다거나 자꾸 바깥쪽으로 탈출을 해서 타개를 하겠다는 뜻인데요. 물론 백은 이제 늘어서 싸울 수도 있지만 여기를 하나 막아두고 넘어갈 때 받지를 않고, 그리고 중앙 쪽을 뭐 이런 식으로 모양을 키우는 바둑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수법입니다. 자, 실전에서는 그냥 우상귀를 두 칸을 띄웠고요. 흑도 차렷을 하면서 중앙을 어느 정도 견제를 합니다. 지금 건너가기도 하면서 게다가 중앙까지 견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까지는 그래도 흑이 약간이라도 편한 재미있는 국면이라고 봐야겠고요. 네. 최정 구단은 뭐 실리는 많이 빼앗겼지만 중앙을 계속 키워서 이 중앙의 모양으로 대응을 하겠다라는 의도이고요. 자, 들여다본 수는 이제 여기를 받아주거나 하면은 중앙을 삭감을 할 때, 타개를 할 때 이제 이 돌이 흑에게는 도움이 되고 백이 있게 되면 이 백은 거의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들여다봤는데 역시 최정 구단이 그냥 받아주질 않고 반격을 했죠. 어차피 중앙에는 백돌이 많기 때문에 여기서 끊어서 싸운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싸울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자, 이러니까 한 칸을 띄었고 중앙 쪽으로 삭감을 하고요. 백은 여전히 급소에 돌이 가면서 요 간격을 끊는 간격을 노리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입구자로 지켰고 안전하게 안형을 만들면서 바깥쪽으로 머리도 내밀고 경우에 따라서는 또 중앙 쪽으로 한 칸을 띄어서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돌은 그렇게 심하게 공격당하는 형태는 아닙니다.
자, 여기까지는 여전히 흑이 나쁘지 않은 바둑이고요. 자, 이때 넘어갔는데 이 넘어간 수도 물론 집으로 큰 자리이긴 하지만 중앙으로 한 칸 뛰어나가는 것도 대단히 좋은 자리인데요. 문민종 3단의 생각은 이쪽을 막히게 되면 좌하귀에 이제 젖혀 있는 것도 선수가 되고 또 계속 양쪽으로 들여다보고 들여다봐서 이제 안형이 없어지는 것도 신경이 쓰였기 때문에 아마도 그런 의미에서 넘어가는 수를 선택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최정 구단은 날일자로 여전히 이제 중앙 쪽에 이 모양으로 승부를 하겠다는 뜻이고요. 이렇게까지 삭감이 돼서는 거의 외길인데요. 좌변 쪽으로 이제 좌변에 이제 백에게 집을 어느 정도 내줬지만 이 한 점을 확실히 잡아서는 여전히 흑이 약간이라도 앞서 있는 바둑입니다. 우변의 삭감은 좀 안전하게 둔다면 이런 식으로 둬서 둬도 지금 흑이 충분히 둘만한 바둑이 아닐까 싶고요. 이때 여기를 뒀을 때 이렇게 날일자를 한 꼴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걸 두고 이렇게 한 칸을 띄는 게 흑의 입장에서는 훨씬 더 깔끔하고 안전하게 이제 정리를 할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실전은 붙이고 이으니까 날일자를 해서 요 교환이 과연 흑이 이득인가? 예, 저는 이 눈목자보다 이쪽으로 한 칸 띄어져 있는 것이 훨씬 더 간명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도 이제 괜찮았는데 지금 백이 이제 두 칸으로 요 한 칸을 지금 끊겠다는 뜻이죠. 여기를 두면은 뭐 치받아서 끊는다던가 또는 젖혀서 끊는다던가 이제 이걸 노리고 있는데, 자, 들여다봤는데 이 수가 이제 좀 과격했죠. 찝어두고 붙이고 끊으니까 뭔가 탈이 날 것 같은 조짐이 엿보이는데 이 수로는 들여다본 수로는 그냥 간명하게 여기를 한 칸 띄면 쉽습니다. 백은 이 돌에 체면이 있기 때문에 둬야 되는데 이때 다시 한번 들여다보고요. 뭐 이런 식으로 젖히거나 조금씩만 슬슬 깎기만 해도 지금 눈에 보이는 확정가가 흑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했으면 훨씬 편안했을 텐데, 실전은 들여다봐서 붙이고 끊는 타이밍이 좋았습니다. 자, 지금도 단수를 쳐서 이제 중앙이 이제 새하얗게 변했는데 이 수로는 요렇게 단수를 치고 꽉 잇고 백이 나오더라도 하나 찔러두고 단수 치고 한 칸을 띄게 되면은 다음에 찌른다고 하더라도 단수를 돌려놓고 요 한 점을 잡아서 전부 연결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는 것이 흑의 입장에서는 훨씬 더 좋았습니다. 자, 실전에서는 이 두 번의 실수로 인해서 단수를 치지 못하고 뒤로 몰았기 때문에 두 번의 실수로 인해서 중앙이 워낙 좋아졌기 때문에 이제 역전이 됐고요. 자, 지금 그냥 한 점을 잡는 것은 막혀서 중앙이 너무 크게, 워낙에 크게 들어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반발을 했는데 나가고 나서 보니까 더욱 더 괴로워졌죠. 거의 수가 나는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돼서는 확실하게 백의 흐름으로 흐름이 넘어갔습니다.
자, 백도 다만 여길 하나 막아놓을 기회가 있었는데 한 칸 띈 수로는 요런 데를 먼저 하나 막아두고 그리고 뛰었으면 실전하고 똑같아졌을 텐데 그걸 하나 해놓지 못한 것은 약간 아쉬웠고요. 자, 이렇게 해서는 여전히 그래도 중앙 쪽을 크게 깔끔하게 잘 해결을 했기 때문에 여전히 백이 앞서 있는 바둑입니다. 자, 지금 이제 상변을 끄는 것은 이제 불리한 흑의 입장에서는 이제 마지막 승부처라고 생각하고 끊어간 것이고요. 중앙이 워낙 크게 들어갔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지금 진행이 돼서는 흑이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중앙을 끊어서 마지막 승부수를 날렸는데, 자, 지금 입구자를 했는데 요수로는 여기를 하나 더 밀어도 밀고 나서 해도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여기 하나 밀어두면은 아무래도 중앙 쪽에서는 훨씬 더 맛이 깨끗하기 때문에 요랬으면은 이제 백의 입장에서는 더 편했고요. 입구자를 하니까 꼬부려서 중앙이 약간 뒷맛이 고약해졌습니다. 자, 지금도 이제 끊으니까 이 두 점이 아까워서 빈삼각을 해서 중앙이 좀 시끄러워졌는데, 자, 이 수로는 그냥 한 칸을 뛰고, 한 칸을 뛰면 이제 물론 우변의 백돌 두 점은 잡힐 수가 있지만 중앙 쪽으로는 굉장히 깔끔해졌습니다. 중앙 쪽을 뒀으면 훨씬 더 쉬웠을 텐데 실전에서는 강하게 버텼기 때문에 단수를 치니까 원래는 깔끔하게 두려면 여기를 늘거나 따내거나 해야 되는데 이쪽이 이제 있게 되면은 다음에 이렇게 꽉 이었을 때 요 수상전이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여기 끊는 것도 있고 요 넉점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받지를 못하고 쌍립을 하고 빵 따냄을 당했는데 빵 따냄을 당하니까 이 뒷맛이 매우 고약해졌습니다. 이 우변과의 수상전이 매우 고약해졌죠. 그래서 한 칸을 뛰고 우변을 막았지만 여기를 뚫어서는 이게 전부 연결이 돼서는 다시 재역전이 됐습니다. 지금 받을 수밖에 없죠. 좌변도 흑이 먼저 한 칸을 띈다던가 하면은 전체 백이 걸리기 때문에. 자, 이래서는 이제 확실하게 흑 쪽으로 다시 역전이 됐습니다. 원래 흑이 좋았었는데 중앙이 크게 들어가서 백이 이제 역전을 시켜서 많이 좋았는데 선수를 끊고 지금 상변 쪽으로 흑이 먼저 선점을 해서는 역전이에요. 근데 이 수가 거의 사실상 준패착에 가까운 수고요. 이 수로는 먼저 들여다봤어야 됩니다. 먼저 들여다보면 다음에 뚫리면 이 백이 잡히기 때문에 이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여기를 빈삼각을 하면 상변을 잡으면 이쪽을 찝어서 끊는 게 있고요. 그게 싫어서 상변을 끊기는 게 싫어서 꽉 받으면 여기를 하나 찔러두고 넘어가게 되면 다 받아줘도 다 받아줘도 연결이 됩니다. 연결이 되면 오히려 백돌, 우상에 백돌도 잡히고 중앙에 백돌도 잡히기 때문에 역전이 되죠. 자, 흑의 입장에서는 들여다보는 수가, 들여다봤으면 아마 승착이 됐을 텐데 들여다보는 수를 깜빡한 것 같고요. 꼬부렸을 때 호구 치는 수가 멋진 수였습니다. 지금은 들여다보더라도 수순이 뒤바뀌어서 이쪽을 찝어서 있게 되면 연결이 돼 있습니다. 호구 친 수로 인해서. 그래서 이제 흑의 입장에서는 마지막, 여기를 먼저 들여다봤으면 이 대형 사고가 나는 형태인데 이 수순을 찾지 못한 것이 좀 아쉬웠고요. 여기는 이제 백이 먼저 이런 자리를 두더라도 여기를 두면 거의 뒷맛이 매우 고약하기 때문에 찌르는 것도 있고요. 먼저 나오는 것도 있고요. 뒷맛이 너무 고약하기 때문에 백이 응수하기가 아주 까다로운 자리였습니다. 먼저 들여다봤으면 그래도 흑이 이제 다시 재역전을 할 수 있었는데 들여다보지 못하고 빈 삼각을 해서 이렇게 호구 치는 수가 묘수입니다. 이 묘수로 인해서 연결이 돼서는 다시 또 이제 바둑이 백쪽으로 살짝 넘어왔고요. 흑의 마지막 패착은 이 우변에서의 수상전인데, 자, 지금 뛰니까 그냥 쌍립하고, 이렇게 정리가 돼서는 백이 이겼고요. 흑의 마지막으로 버텨볼 만한 수법은 이쪽을 먼저 찔러보고 단수를 칠 때 이걸 최대한 버텨서 이렇게 뒀으면 그래도 약간이나마 가능성이 있었을 텐데 실전에서는 뒤로 물러서서 물론 이 상변의 백돌 넉점을 잡기는 했지만 상변의 백이 같이 사는 순간에는 집으로는 지금 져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끝내기를 좀 몇 수 더 진행을 해봤지만, 그리고 중앙 쪽과의 수상전을 시도를 해봤지만 지금 유가무가 형태가 됐죠. 느니까 다음에 원래는 여길 둬야 되는데 단수가 선수가 될 테고 하나씩 메어 들어가면은 지금은 백이 두 수가 빠른 형태가 되죠. 여기서 손을 빼도 지금 여유가 있기 때문에 손을 빼도 흑이 조이면 조여서 다음에 들어가더라도 딴에 먼저 한 수가 빠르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수상전이 지는 걸 확인을 하고 이제 끝내기를 해봤지만 끝내기에서는 이미 좀 어려운 상황이 됐고요. 중앙에서 이제 멋진 승부호흡으로 바둑을 만들었었는데 상변의 이 마지막 그 빈삼각한 것이 패착이 된 거죠. 이 빈삼각으로는 여기 들여다보는 수를 먼저 했으면 문민종 3단이 이제 승리를 거두었을 텐데 이 기회를 놓쳐서는 다시 이제 최정 9단이 재역전에 성공한 바둑이었습니다. 자, 이 바둑을 진 문민종 3단이 이제 화가 나서 <laughs> 리턴 매치를 신청했는데 그 다음 대국마저도 최정 9단이 이기면서 그 누나의 그 힘을 보여줬는데요. 문민종 3단도 그렇고 최정 9단도 그렇고 앞으로 이렇게 더욱더 평상시 연마를 철저하게 해서 우리 한국 바둑계가 세계 바둑계의 최고봉이 되는 그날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